안녕하세요. 코빗의 새로운 인사이트, 코빗 인사이트의 최윤영.
강동현입니다.
오늘 주제는 이제 얼마 안 남았죠. 비트코인 반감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먼저 반감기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비트코인 블록 채굴 보상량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과거에 벌써 3번이나 반감기를 거쳤고 채굴 보상이 25, 12.5 그리고 6.25 BTC까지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반감기는 그거의 반, 그러니까 3.125 BTC죠. 그걸로 감소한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그래서 이런 공급 조정을 통해서 비트코인의 희소성이 강화되는 이벤트를 저희가 이제 반감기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반감기 같은 경우에는 블록이 이제 21만 개가 쌓일 때마다 발생을 하도록 이제 설정을 해놨는데요. 비트코인 블록 생성의 평균 시간이 한 10분에 한 개꼴로 이제 생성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이것을 이제 대략적으로 계산을 한다면은 약 4년에 한 번꼴로 이제 반감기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번 반감기 같은 경우에는 약 84만 번째 블록이 이제 생성이 됐을 때 발생을 하게 되고요. 왜 4년마다 한 번씩 이게 발생을 하게 되냐라는 거에 대해서는 사토시 나카모토가 비트코인 백서에서 그렇게 밝히고 있지 않기 때문에 확인이 좀 어려운 측면이 있고요. 다만 4년에 한 번씩 약간 월드컵이나 올림픽 같은 이벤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전에 커브에서 한번 약간 이런 국제 이벤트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그런 비유로 적절하게 말씀을 아주 잘해주신 것 같은데요.
네.
일단 딱 드는 생각이 희소성이 강화되니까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보통은 이제 공급이 감소하면 이제 수요 공급 그래프상 가격이 상승한다라는 원리 때문에 반감기 때 가격이 이제 상승을 한다라는 논리가 있어 왔는데요. 실제로 이제 지난 세 번의 반감기 동안 시차는 좀 다르지만 반감기를 전후해서 이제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반감기 때문에 이제 가격이 상승을 할 것이라고 예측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제 장기적인 가격 관점에서는 충분히 긍정적인 이벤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 생각을 잠깐 공유를 드리면 이번 반감기 같은 경우는 사실 과거 대비해서는 제한적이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미 시장의 유통량이 많이 풀렸고 또 거기에 근데 추가적인 공급량이 가격에 미치는 영향은 조금 감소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현재는 가격에 미칠 수 있는 영향들이 시장에 지금 많죠. 과거에 비해서는요. 가장 큰 이벤트는 1월 승인됐었던 비트코인 현물 ETF가 있을 거고, 그리고 요즘에 이제 또 가격 조정을 받는 이유들, 미국 CPI가 예상치보다 상회해서 나왔다는 거, 중동 이슈 때문에 유가가 오르니까 또 그 다음 달 경제 지표에 대한 우려들, 연준의 금리 인하 시점에 대한 우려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사실은 과거 대비해서는 반감기가 상승 재료는 맞지만 어느 정도 좀 가격에 대한 임팩트는 제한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동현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외에도 이제 코인베이스가 이제 반감기 관련된 리서치를 낸 적이 있는데, 2022년 전까지는 이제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가 이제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서 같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제 2023년 이후에는 이제 해시 레이트는 이제 그냥 가격에 상관없이 꾸준히 높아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이제 투입되는 컴퓨팅 자원 대비 보상량이 이제 점차 감소하고 있다라는 뜻이고, 투입되는 컴퓨팅 자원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라는 뜻이어가지고 채굴 비용이 더 높아졌기 때문에 보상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더 많은 비트코인이 시장에 매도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했다라고 분석을 했는데요. 단기적인 임팩트에서는 이 분석이 좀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골드, 뭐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SV, 뭐 넓게 봐서는 e캐시까지 이제 비트코인 포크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그 프로젝트들도 반감기가 존재를 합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비트코인 포크 프로젝트들 같은 경우에는 반감기가 3월 말에서 4월 초에 이미 진행이 되었고요. 이렇게 반감기가 다른 이유는 이제 블록 생성 시간이 뭐 평균 10분이라고 했지만 동일하진 않기 때문에 각각 좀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는 것으로 보이고, 대신에 이제 4년이란 유사한 흐름만 확인할 수 있고요. 반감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급이 감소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뭐 이 프로젝트들 같은 경우도 다 희소성 측면에서는 어느 정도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 다만 이제 시장의 주목도가 떨어진다라는 점에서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벤트보다는 영향이 좀 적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반감기에 대한 이야기는 이 정도로 하고, 지난번 이더리움 적정가치 영상 나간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좋은 질문들을 많이 올려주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질문에 대한 답변 간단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는 이제 가능한 그 많은 자산에 대한 가치평가를 저희도 진행을 하고 싶은 마음인데, 그러나 이제 가상자산 가치평가라는 것 자체가 뭐 방법론이 이제 전통금융의 뭐 주식이나 채권 같이 뭐 정형화된 방법이나 주류로 통용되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한계가 있어서 당장 진행하기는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많은 관심을 보여주시면은 차차 가능한 자산마다 이제 가치평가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어 2 경우에 이제 제대로 디자인이 되었으면 필요 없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시는 의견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이점을 얻으면은 반대로 다른 부분에서는 좀 trade-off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더리움이든 뭐 비트코인이든 이런 블록체인 같은 경우에는 탈중앙성이나 보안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는 좀 확장성을 포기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확장성에 대한 대안으로 이제 레이어 2가 출시가 된 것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각 블록체인들이 좀 잘못 설계되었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현실의 플랫폼들에 대비해서 어떤 점을 특화해서 개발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POS나 POW 같은 경우도 이제 모두 시간이 갈수록 중앙화된다라는 의견에 대해서는 저도 좀 동의를 하는 바인데요. 실제 POW 같은 경우도 이제 경쟁이 심화되는 측면이랑 비용의 증가로 인해서 개인 채굴자가 아니라 점차 이제 채굴 기업이나 대형 채굴 풀들에 의해서 이제 채굴이 이루어지고 있고, POS 같은 경우도 이제 대형 거래소를 통해서 이제 staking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리도와 같은 유동성 staking pool에 이제 staking을 한다든지에 대한 이제 대형 그 그룹에 대한 집중화 현상은 확실히 존재를 합니다. 그러나 이제 탈중앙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순히 탈중앙화 됐다 안 됐다 이렇게 바라보기보다는 어느 정도 좀 스펙트럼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갈수록 중앙화되는 측면이 어느 정도 존재는 하지만 여전히 여타 플랫폼 경제에 비해서는 좀 더 탈중앙화된 측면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말씀에 조금 add를 하자면 저희가 탈중앙화 트렌드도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아직 발간은 안 했지만 뉴스에서도 한번 언급이 된 것 같아요. 보통 탈중앙화를 볼 때 나카모토 계수랑 지니 계수로 많이 보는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나카모토 계수가 요새 1에서 2로 늘어났거든요. 이 말은 탈중앙화가 개선됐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아까 스펙트럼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이 말씀이 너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더리움이든 비트코인이든 가상자산의 어떤 탈중앙화를 볼 때 자산 보유 측면에서도 볼 수 있지만 노드, 자산 보유, 개발자, staking, 뭐 POW 같은 경우는 마이닝이라는 서브 시스템을 다 통째로 보고 그거에 대한 최소 숫자를 구해서 나카모토 계수라든지 지니 계수를 보는 건데, 그런 거를 봤을 때도 이더리움이 조금 개선됐다는 거는 어느 정도 탈중앙화를 조금 다양한 측면에서 바라봐야 된다는 걸 보여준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뭐 POS는 이더리움이다, POW는 비트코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도 약간 어폐는 있지만 여러 자산의 탈중앙화를 볼 때는 좀 여러 각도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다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부분은 지금처럼 영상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열심히 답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